リズムを上げていくよ。
그치, 그치.
特定の条件を達成すると報酬が。
돌아온 가짜 타임.
お姉ちゃんの姉妹の絆とあなたからもらった力、2つをこの矢に込めて。
일단 싹 받고, 야도 받고, 뭔데 뉴? 아,
ようこそ。
잠깐, 이런 거 미리 싹 다 지어놔야?
こちらではBGM を
아, 저 또 저러네.
過去のストーリーイベントを楽しめちゃいますよ。遊んだことのないものがあれば一緒にやってみましょう。
엄마, 빨리빨리 되라. 1초에 7메가, 8메가 정도면 나쁘진 않네, 속도가.
私の方は
오케이, 뉴 없앴고, 여기도 뉴 없애고 싶죠.
BGM の変更や購入はこちらから。
왜 안 없어져? 여기 없는데?
BGM の購入はこちらです。素敵な曲がたくさんあ
저건가? 아닌데? 왜 안 없어져? 에?
ようこそ。こちらギルドハウスで BGM を変更できますよ。
어, 됐다.
BGM の変
캬!
合体必殺。
일단 기둘
この先はここにさらなる力を得るためのアイテムが眠っているみたい。
빠르게.
どんどん調整して強くなっちゃいましょう。
아이씨, 아이 스태미너 빼려고 지금, 아, 선물 다 바꿔 돌리려고 하는데 지금 거기서 레벨업을 하시면 어떡해.
ここから先はここで1000 達成で きるみたいね。
아, 진짜 눈치 없게, 씨.
アイテムが集まったら早速作ってみましょう。
기다려봐. 대강 요래 요래 녹이면은 되겠죠. 크레짓타 다음은 안 나왔고 다 받을 수 있지 않을까?
私の計画は、お兄さんは側近、カナピーは右腕にして。
그렇지. 오케이,
特定の条件を報酬がもらえますよ。
들어가자. 아이, 저것도 거슬리네. 마이페이지 오늘 왜 이렇게 거슬리지 다?
すごいね。充実したの。
간다. 얘 진짜 간다. 간다? 두 번 안에 뽑아버린다? 오케이. 첫 번째는 이럴 수 있지. 오케이. 이게 한정 픽업? 단순 픽업? 내가 뽑아야 되는 게, 아, 유키 괜찮고 마호도 괜찮아. 유키, 마호, 셰피. 셰피나? 셰피도 좋다. 셰피 뽑아보자. 셰피 뽑아본다? 오케이. 오케이. 가볍게 스택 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삼성 스택 좋고, 좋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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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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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빼빼빼빼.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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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주월은 많아. 이건 좀 너무했어. 뭔가 느낌이 안 좋죠.
さあさ、じゃんじゃんバリバリ稼ぎますわよ。
<laughs> 쉐기 봐라. 말투 건방진 것 봐. 아, 미안해. 미안해요. 크레짓타. 미안해요. 아이씨. 왜 이렇게 싸해? 아, 아이, 으. 너 넘겨, 넘겨, 넘겨. 됐다, 됐다. 치아라. 영원히? 오케이. 백연에서 삼성 한 개? 나쁘지 않아요. 한번 근데 스택 빼주고, 한번 시오리 머리 쓰다듬고 돌아가서 슥 뽑으면은 탁!
絆と君の
오늘은 날이 아니다. 됐고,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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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빨빨빨빨빨빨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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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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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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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삼성 누군지나 보자. 오케이, 사렌. 사렌 예쁘긴 해. 오케이, 오케이. 삼성 두 개? 150년 삼성 두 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어, 안나도 귀여워. 안나 귀여워. 어, 귀여워, 귀여워. 어, 그래, 그래, 그래. 새끼들아, 선 넘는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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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아니, 아니, 이런데 하나도 안 떴다고? 아니, 이게 안 떴다고? 아, 너무, 아니, <laughs> 아니, 이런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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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이씨벌 새끼들. 으, 쌍놈들. 그래, 200번, 200으로 줄었다며? 이게 가볍게 천장을 갔네? 아, 요거를 안 돌려가지고. 얘를 먼저 돌렸어야 되는데. 이거 봐. 이거 돌리고 나서 하나 쓱 돌리면? 뭐야? 아니, 말고. 엥? 왜? 아니, 이를 뽑기 눌렀, 아, 에? 200포인트 이상 보유하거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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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게 있었구나. 오케이, 버그가 아닌 걸로. 그리고, 아, 천장 너무 달아.
さあ、じゃんじゃんバリバリ稼ぎますわよ。
<laughs> 천장 친 거 치고는 기분이 썩 나쁘지 않아. 원래 이렇게 작았냐? UI가 좀 작아졌다? 그치? <laughs> 한번 해봤어. 어? 한번 해봤어. 아, 한번 해봤어. 한번 해봤어. 있어봐. 예. 왠지 이거 6번 느낌이 좋거든? 오늘 느낌 왔는데. 아, 느낌 왔는데? 느낌 왔는데? 아이고? 아닌 걸로. 아! 아! 설마 느낌이 온 게 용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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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이 좆같은 새끼들. 닌 또 뭐야? 왜 여기 있어? <laughs> 아이씨, 이발. 아, 이걸 확인했어야 됐네.
こんな姿を見せるのは君にだけだよ。
씨, 개야해. 미쳤나봐. 그래서 우리 똥똥똥 타. 쉬불것. 쉬불것. 이불.
クリスマスのお洋服で風吉もさらに可愛くなったよね。プリティだろ。
아휴. 그치.
読書はこらこ なスポーツだからな。
게임이 이렇지. 이 게임이 이렇죠.
チェルミナス弟私がボスになったら合体必殺攻撃なのだ。二人でかっこよく決めちゃおうね、しおりん。
하츠나의 시월이 귀여우니까 봐준다. 에 컷!